사실 굉장히 혼란스러웠습니다. 제가 봤던 모습들은 울고 있는 아이를 달래주고 있는 어머님, 또 한쪽에서는 술 취한 상태로 빨리 치료해달라고 소리 지르는 주취자, 또 한쪽에서는 그냥 기운이 없다고 오신 환자분께서 갑자기 쓰러지시면서 심정지 상태로 심폐소생술을 시행하는 장면, 힘들고 아수라장 같은 광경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응급의학과 수련은 굉장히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척박한 응급실 환경뿐만이 아니라 아무래도 이제 경증뿐만이 아니라 중증 환자분들이 오다 보니까 그런 처치를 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겠고, 사실 요새 학생분들이 많이 고민하는 거는 아무래도 이런 민사나 형사상 소송의 위험에 좀 노출이 돼 있다는 거, 응급의료 시스템과 관련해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응급의학과 지원을 망설이는 선생님들의 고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후회를 하진 않는데요. 응급의학과에도 사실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응급실에 어떤 환자가 오든 아니면 응급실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여러 상황에서 환자들이 발생을 했을 때 응급의학과 수련을 받고 나면 사실 어떤 환자가 있더라도 내가 이 환자한테 해줄 수 있는 응급처치를 해줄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치료의 범주를 넘어선다면 앞으로의 치료가 어떻게 될 건지 환자한테 충분히 설명해 줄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다는 게 응급의학과 수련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고,
응급의학과는 멋있는 과라고 보통 많이 이야기합니다. 하고 싶지만 이지망 1순위라고 보통 이야기를 해요. 하고 싶지만 선뜻 하기가 쉽지가 않다. 그러니까 미국 의사협회에서 각 과의 특징을 설명해 주면서 응급실에서 근무하는 것은 feel like a real doctor, 그러니까 진정한 의사로서의 어떤 느낌을 가지게 해준다라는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의사라고 하는 직업이 아프거나 불편한 환자를 도와주는 일이죠. 완전한 치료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나 응급처치는 당장 시행해주면 생명이나 불편함을 해소해주는 시간을 다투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응급실에서 일을 하는 것이 분명히 의사로서의 자부심이나 만족감에 있어서는 상당히 큰 부분을 차지를 합니다. 응급실 같은 경우에는 365일 24시간 문을 열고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응급의학과의 일들은 대부분 교대 근무로 이루어집니다. 근무하는 시간과 근무가 아닌 시간이 명확하게 나누어져 있어요. 다른 일들을 할 수 있는 유연한 인생 계획을 세울 수 있다라고 하는 되게 큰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근무 시간이 굉장히 유연하다는 것도 응급의학과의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제 전공의 때는 24시간 근무를 서고 24시간 휴식을 취하는 흔히 말하는 이제 퐁당퐁당의 근무였는데, 이제 그런 힘든 수련 기간을 끝나고 나면 데이 근무를 하고 나이트 근무를 서거나 혹은 24시간 근무를 하고 나서 긴 오프 시간을 가지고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고, 특히 이제 자기가 뭔가 하고 싶은 취미 활동이 있다거나 혹은 가족이 있으신 분들, 그런 경우에는 사실 이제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고 싶으신 분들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10개월 된 아기가 있는데 아기랑 오프 때 시간을 보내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가족과 함께 뭐 공원을 산책한다거나 이제 뭔가를 보러 가거나, 그게 사실 이제 뭐 다른 과 선생님들도 충분히 가능한 일이겠지만 저희는 평일 근무를 서고 다음날 오프라면 그때 이제 가족이랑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집에 있을 아내와 아기 모두 사랑해.
응급의학 전문의라고 하면은 워낙에 응급실에서 응급 상황에 대처하는 게 되게 일반적인 일의 하나이기 때문에 길을 가다가든 비행기 안에서든 기차 안에서든 그런 어떤 응급한 상황을 만나게 된다면 자리에 앉아 있을 만한 응급의학과 의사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응급의학과뿐만이 아니라 다른 모든 의사 선생님들도 눈앞에 환자가 있으면 보고 그냥 지나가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나 이제 가장 큰 걸림돌 중에 하나가 사실은 법적인 제도의 미비라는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한 사마리안법이라고 들어보셨죠. 이제 선한 사마리안법 자체는 선의의 어떤 구조활동을 했을 때 민형사상의 책임을 경감을 한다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일견 이야기를 들어보면 민형사상 책임을 감면해준다라고 하는 게 되게 합리적으로 들리지만 사실은 거꾸로 이야기를 해보면 민형사상의 책임을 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위험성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에 있었던 봉침 사건에서 옆에 병원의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서 도와준 선생님한테 실제로 어떤 판결 자체가 불리하게 났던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제도적인 미비가 의사들이 좀 적극적으로 현장에서 환자들을 구호 활동하는데 어떤 장애 요인이 되지 않을까 의사사회는 되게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하더라도 응급의학과 의사가 그런 현장을 보고 그런 법이 무서워서 환자를 지나치지는 않을 것입니다. 구조활동이나 현장에서의 응급처치에 대해서 법적인 안전망을 갖게 하는 것, 이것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저런 특징들을 잘 고민을 하셔서 본인이 환자를 보는데 즐거움을 느낀다, 또 환자를 치료하는 데 있어서 보람을 느낀다라고 한다면 응급의학과가 정말로 적절합니다. 그 공고에서와 같이 원하는 만큼 환자를 볼 수 있는 과, 그 환자들이 이미 분류되고 이미 진단되어서 어떤 결론이 나서 특별한 치료가 정해져 있는 이런 환자들이 아니라 증상만을 가지고 또 응급 상황만을 가지고 환자에 접근해가는, 그리고 진단을 해가는 그런 것에 보람과 재미를 느끼신다면 응급의학과가 너무나도 적절한 과라고 생각합니다.
인턴 때 지역병원에 있는 병원들로 파견을 가거든요.
근데 지방에 있는 작은 병원에 파견을 갔었던 일인데 그때가 5월이었는데 인턴이 된 지 채 2달밖에 안 된 시점이어서 사실은 의대를 막 졸업한 의사가 환자를 직접 보고 진단하고 어떤 처방을 내리고 이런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긴 하거든요. 누가 옆에서 가르쳐주지 않는 한. 이제 5월 5일에 제가 당직을 서야 되는데 그때 응급실에 덩그러니 인턴 혼자 앉아 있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날 환자가 딱 100명이 왔는데 저한테 있어서는 되게 두려운 경험이긴 했어요. 그렇게 중증 환자가 오거나 이런 것도 아니었음에도 도대체 이 환자가 왜 아픈지, 배는 왜 아픈지, 머리는 왜 아픈지 도대체 알 수가 없고 어떻게 진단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처방 내리는 것도 익숙하지 않고 그래서 그날 하루가 굉장히 공포스러웠던 그 경험으로 남아있는데 그것도 제가 응급의학과를 택한 주된 계기 중에 하나긴 했습니다. 그냥 너무 무서웠던 경험이었기 때문에 과연 응급의학과 의사란 뭘까 그런 생각이 오히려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그거를 좀 극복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도 좀 들었고요.